한반도 최남단에 우뚝 솟아있는 해남 두륜산. 그때 골짜기를 따라 산을 오르고 있는 의문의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200년 동안 숨겨졌던 그 샘을 찾으러 가거든요.
200년 동안 숨겨진 샘이요? 더욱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는 그의 뒤를 제작진도 함께 따라갔는데요.
바로 이 샘입니다.
도대체 어떤 샘이길래 남자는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을까요?
고산천이라고 하거든요. 그 대흥사의 옛 역사를 기록한 대둔사지예요. 이 내용에 보시게 되면은 고산 윤선도 선생이 물이 맛있어가지고 항상 이 물을 떠다가 차를 달여 먹었다 해가지고 이 샘을 고산천이라고 했어요.
어.
숨겨져 있던 건가요?
숨겨져 있었죠. 사람들이 몰랐던 샘인데 이 대둔사지에서 제가 찾아가지고 이 샘을 발견했죠.
어.
아니, 이걸 직접 찾으셨다고요?
제가 이제 그 고문원에 나타난 보물을 제가 찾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소위 말하는 보물 지도를 만들고 있죠. <laughs>
이분이 바로 제2대 별별호남으로 선정된 천기철 씨인데요. 옛 문헌과 구전으로만 남아있다가 마침내 세상에 알려진 고산천, 두륜산 흔들바위와 주상절리에 이어 이곳 일대에서만 벌써 세 번째 발견입니다.
어.
직접 만든 지도만 해도 무려 8가지에 달하는 남도의 현대판 김정호 선생인데요.
이야, 진짜 대단하시네요.
원래 국립지리원 지도에는 없었죠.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제가 만든 지도에 이걸 표시를 했죠.
어.
햇살이 따뜻하던 그날 오후 기철 씨의 집. 같은 동네에 사는 넷째 여동생이 찾아왔습니다.
음.
오빠! 네. 응?
기철 씨 집엔 어쩐 일로 온 걸까요?
씨. 오빠가 어딜 가시면 며칠씩 집을 비워서 제가 개 조카들 보러 왔습니다.
지도 만드는 일에 푹 빠져 하루가 멀다 하고 집을 비우는 오빠를 대신해 텅 빈 집에 남겨진 강아지들을 돌보는 건 모두 은주 씨의 몫인데요. 세상에 이런 동생이 또 있을까요?
아, 힘들죠. 저도 일하는 사람이고 <laughs> 새 집도 강아지도 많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데, 그래도 어쩝니까? 형제 사이에 또 해드려야죠.
처음엔 모두가 그를 말렸지만 지금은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는 가족들인데요.
아빠 안녕.
덕분에 기철 씨는 가벼운 걸음으로 길을 떠납니다.
이렇게 애길 인생이잖아요. 지도에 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이제 많은 이해를 하는 편이죠, 이제.
그렇게 기철 씨가 향한 곳은 30년을 제 집처럼 다녔던 두륜산의 입구이자 색색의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작은 시골 동네 장충마을입니다.
거의 한 달에 한 15일 정도는 여기 살았죠, 제가. 제가 물어보고 또 답사하러 가고, 그랬죠. 갖고 이제 옛 문헌 뒤지고 해가지고 거의 이쪽 그 두륜산에 대한 지명을 거의 복원했던 것 같아요. 깐나이 엄마.
두륜산을 다니며 수없이 마주했던 마을 주민들은 그와는 이제 가족과도 다름없는 사이인데요.
이렇게 오랜만이야? 어? 그거는 이것이 무슨?
30년 전부터 다니면서 깐나이 엄마, 깐나이 엄마 그랬어요. <laughs>
일 나이가 마음이다 이제.
와, 이렇게 저 깐나이가 마운이라고.
어느새 훌쩍 자란 갓난아기의 키만큼 이들의 주름도 깊어졌습니다.
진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저기만 한 줄 알고 그냥 산을 좋아서 그러고 하러 다니지 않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지도도 하고 손재주도 좋고 그러니까 저런 것도 다 다녀.
내가 뭔 손재주가 좋다요?
저기 사진 찍고서 저런 것도 다 저기 삼촌이 사고 그러지.
아, 그것도 손재주인가? 오.
<laughs> 손재주가 있어야 돼.
<laughs>
갓난이 엄마가 그렇게 칭찬했던 기철 씨의 손재주는 마을 입구에 세워진 등산 안내도입니다. 그의 오랜 집념이 담긴 결과물이죠.
예, 지도가 제작되기 전에는 여기가 어딘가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옛날 옛 지명들을 복원하다 보니까 현재 위치가 정확히 파악하고, 예, 단들이 이동을 하고 이제 그러잖아요.
셀 수 없는 나날들을 오르내려 이제는 제 손바닥보다 훤한 두륜산 자락. 지겹게 봤을 풍경인 텐데도 새삼스런 감탄을 쏟아내는 기철 씨입니다.
두륜산 도솔봉이거든요. 아주 억새가 장관을 이룹니다. 그래서 날씨가 맑은 날에 제주도 한라산도 잘 보이는 곳입니다.
반평생을 바쳐 남도를 돌아다닌 지도 제작자. 그가 이렇게 희미한 옛 기록을 찾아다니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잘못 제작된 게 많거든요. 일본식 지명으로 표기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그 지명을 쓴 곳은 일본인들이 썼던 것이거든요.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 지도가 아니잖아요. 그 일본인들이 만든 지도잖아요. 그래서 우리 순수한 우리 지명을 찾아야 됩니다.
조상들의 숱한 발길이 닿았던 곳에 잊혀진 이름을 다시 찾아주는 순간. 그동안의 고생들은 눈 녹듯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좌표를 이렇게 찍어서 지도를 만들어 놓게 되면 나의 그 후손들이 이쪽 두륜산에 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와서 찾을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몸도 굉장히 비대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나이 먹게 되면 이 후손들이 이 내원 속출을 찾으려면 저 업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지금 젊어서 지도를 제작해 놓으면 나중에 후손들이 빨리 찾을 수 있잖아요. <laughs>
남도의 숨은 역사 지리를 다시 써내려가는 천기철 씨. 앞으로도 더 넓은 세상을 담아내길 바라겠습니다.